아, 우루과이가 인권 넣으면 우리 져?
인권 인권.
누가 봐도 담배 하나도 안 피는 옥구슬인디. 옥수수래. 옥수수는 뭐임? 옥구슬.
옥수수 씨 반가워요.
옥수수래. <laughs> 얘네 천연기념일이라 태어나면 그때부터 안락한 삶 시작이야. 금수저라고. 스토리 붙이지 마. 얘네 천연기념일이라 태어나면 그때부터 안락한 삶 시작이야.
기념일 축하해.
금수저라고. 아, 잠깐만. 내일 내가 뭐 하지? 잠깐, 모레 내가 뭐 하지? 일정 한 번만 볼게요. 어? 요번 주 주말이 토요일이구나.
<laughs>
데이브 더 다이버를 좀 더 하고 싶긴 한데.
이게 무슨 소리야?
아, 요번 주 주말이 7월이구나. <laughs> 허시실이야? 어떤 스타일인가요? 코코볼 스타일인가요? 나는 그 아삭아삭 오소코 오, 아삭
아, 제가 못하가 마우스를 뺐네.
스타일인가요?
다시 다시.
코코볼 스타일인가요? 나는 그 아삭아삭 오소코 오, 아삭아삭 오소코 아삭
<laughs> 아삭아삭 오속.
아삭아삭 오고 코코보이.
<laughs> 아삭아삭 오속. <laughs>